왜?
내가 브로콜리를 혐오하는 이유가 있거든.
왜?
그게 이야기가 있어.
뭔데? 한번 얘기해줘봐.
그 내가 한 그 다섯 살 때 그 유치원에서 브로콜리를 줬거든. 그래서 내가 처음 먹 우와 맛있겠다 호로록 짝짝 먹었거든.
응.
근데 걔 그 브로콜리 한 번 넘겨서 뭐 속이 울렁거리 이- 입에 담고 있어야 돼서 몇 시간까지 버틴 줄 알아?
응.
그때가 할머니 집 가는 날이었어.
응.
금요일이어서.
응.
그래서 할머니 집 갔는데 그때 한 일곱 시쯤이었거든?
응.
그때까지 브로콜리가 내 입에 있었어. <laughs> 씨, 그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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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 돼. 어? 근데 수빈아.
어?
엄마가
어.
나 브로콜리 영양소에 좋다고 슈퍼백에 브로콜리를 싸줬는데
아니다. 아니다.
혹시 먹을래?
아, 아니다.
먹어!
이씨.
방송사고, 방송사고. 그, 그래서 맛이 어땠나요?
야, 이 개땡땡아.
<laughs>
맛있을 리가 있냐, 이 시원스러운데.
어, 주먹이 날라온다, 주먹이 날라. 방송사고, 방송사고. 야. 예.